글로벌 버전 미개봉 십사 점 일 인치 태블릿, 십사 인치 안드로이드 이천이십오, 십이 기가바이트 플러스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, 천구백이십 별 천팔십, 포지 전화 통화, 십사 인치 태블릿, 파이브지 와이파이, 천구백에스에이에이치, 이십사만 칠천팔백 원, 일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글로벌 버전 미개봉 십사 점 일 인치 태블릿, 십사 인치 안드로이드 이천이십오, 십이 기가바이트 플러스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, 천구백이십 별 천팔십, 포지 전화 통화, 십사 인치 태블릿, 파이브지 와이파이, 천구백에스에이에이치, 이십사만 칠천팔백 원, 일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글로벌 버전 미개봉 십사 점 일 인치 태블릿, 십사 인치 안드로이드 이천이십오, 십이 기가바이트 플러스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, 천구백이십 별 천팔십, 포지 전화 통화, 십사 인치 태블릿, 파이브지 와이파이, 천구백에스에이에이치, 이십사만 칠천팔백 원, 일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